아직도 무겁습니다. 어쩐지 억지스러운 복종처럼 느껴져 마음이 불편할 때가 있습니다. 그러나 로마서 팔 장은 제자의 삶을 살아갈 힘이 우리의 결단이 아니라 이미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의 인도하심에서 나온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이 말씀에 근거한다면 순종은 억지 굴복이 아닐 것입니다. 어, 그렇지요. 그렇다면 우리 삶에서 순종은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야 할까요? 선생님, 제자의 삶에서 순종은 어떤 자리를 차지하는지 여쭈어 봅니다. <clears throat> 네, 내가 누구를 스승으로 모신다? 그 얘기는 뭔 얘기인 거 아니? 그게 그 쉽게 아무렇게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정말 자기 운명을 걸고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내 스승으로 모시겠습니다. 이런 얘기는 무슨 고백인고 하니 당신이 하라는 대로 하겠습니다. 그거예요. 그게 제자의 길이야. 당신이 하라고 하시는 게 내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어. 왜 이걸 하라고 그러시나? 아직은 모를 때가 있어. 그래도 하겠습니다. 그래도 하겠습니다. 선생님이 나한테 가르쳐 주신 것이 내 머리로는 이게 말이 안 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래도 선생님이 하라고 했으니까 하겠습니다. 이게 제자라고 저는 생각해요. 자기 삶을 전체를 예수님께 의탁하는 거지. 그게 스승의 제자의 관계라고 봐요. 안 그러면 스승님을 못 믿겠다는 거 아닙니까? 그렇죠? 그러면 제자의 관계가 성립이 안 된다고 봐요. 그래서 순종이라고 하는 건 이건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기쁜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. 옛날에 엄마들이 아이들 기를 때 자기 걸 다 내주면서, 지금도 그렇지만 그러잖아요. 이거 억지로 하는 겁니까? 엄마가 자기를 희생시키면서 아이들을 돌보는 거 희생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자기 하고 싶은 거 못하는 거니까. 그때 내 배고플 때, 그 배고픈 시절에 우리 어머니는 우리 밥 먹는 거 이거 먼저야. 당신은 나중이야. 자기 배가 고프잖아. 그래서 자식들을 내가 살리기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뭐냐? 이게 그럴 수 있어서 기쁜 거야. 이게 진짜야.
예수님이 당신 생명을 아버지께 의탁했을 때, 맡겼을 때, 죽이든 살리든 뜻대로 하십시오. 억지로 한 게 아니야. 그럴 수 있었는 게 너무 기뻤어. 고맙고. 이해는 안 가지. 머리로. 아버지, 아버지, 엘로이, 엘로이, 왜 나를 버리십니까? 자기가 버림받는다는 생각까지 했어요. 그런데도 아버지야 받아들이는 거예요. 이게 순종이라고 생각해요. 음, 그러니까 이거는 마지 못해서 계산해서 하는 게 아니라 기꺼운 마음으로 스승의 말씀에 따른다. 중국의 선사 가운데 구정선사라는 사람이 있어요. 아시죠? 구정선사. 그 사람은 아홉 구자에 솥, 솥정자. 그래서 구정이라는 이름 받아요. 이 사람이 어느 스승 밑에 가서 공부를 하겠다고 그래. 그러니까 스승이 어 그래 잘 왔다. 근데 아궁이가 좀 잘못됐어. 그 아궁이를 좀 고쳐라. 불이 잘 안 들어와. 솥을 다시 걸어라. 그러니까 다 허물고 다시 아궁이를 정돈하고 솥을 넣었단 말이야. 스승이 떡 보더니 아이고 아직도 안 됐다. 이게 좀 뭐가 모자라. 다시 허물어라. 다시 허물고 또 했대. 이걸 아홉 번 했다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아홉 번째 다 서서 보니까 됐다. 이제 넌 내 제자다. 뭐 그랬다냐고 얘기했어요. 그래서 그게 구정선사야. 그러니까 스승님이 나보고 야, 두부를 좀 해야 되겠는데 콩 좀 안 쳐라. 그럼 우리 콩 안 치잖아요. 근데 두부를 해야 되는데 팥을 좀 삶아라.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. 그래도 팥을 삶는 거야. 내 생각에는 이건 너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. 그래도 하는 거야. 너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냐? 있지. 그 사람 위해서 기도해라. 그 사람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라. 이게 안 돼. 마음은 용납이 안 돼. 그래도 저분이 하라고 그러시니까 하는 거야. 그게 순종이라고 봐요. 그래서 이런 거 하다 보면 그야말로 이 순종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그걸 잘 경험을 통해서 알 수 있을 거예요. 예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할 수 없는 걸 하라고 안 그러셨어요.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. 내가 할 수 없는 걸 하라고 안 그러셔요.
할 수 있는 거를 하라고 그래요. 의심하지 말아요. 그냥 그대로 해요. 알았어요? 그러면 나중에 가서 아, 왜 아까 그렇게 시키셨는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. 음. 그래서 순종은 제자에게 있어서 이건 정말 목숨 같은 그런 거라고. 살고 죽느냐 하는 것이 바로 여기서 결정되는 거다. 이 정도로 얘기해도 과장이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. 저는 타 종교의